자, 이제 2세트 들어가겠습니다. 고상훈 선수의 초구. 자, TS 샴 퍼펙트 큐. 자, 팔라존 선수가 118강 고경남 선수를 상대로 터뜨렸고요. LPBA도 터졌죠.
네, 이번 대회 최초로 여성 이제 퍼펙트 큐가 달성이 됐죠.
네. 김가영 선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자, 이제 고상훈 선수 초구를 잘 풀어나갑니다.
네, 쿠드롱 선수와 똑같이 바깥 돌리기 5쿠션으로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똑같이 쿠드롱 선수가 역시 5 쿠션으로 터뜨렸고요. 고상훈 선수도 5 쿠션.
횡단 샷으로 가네요.
좀 앞쪽으로 빠졌어요.
일적구 두께는 괜찮게 맞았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과 같은 이렇게 전진력이 많이 발생한 한 상황은 스트로크를 조금만 더 강하게 구사를 했으면 전진력이 많이 발생을 안 하겠죠. Two bank shot으로 가네요.
오, 약간 두께를 좀 놓쳤어요.
네, 지금은 이제 두껍게 맞아서 분리각이 생겨야 되는데 일적구 두께가 좀 얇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쿠션으로 좀 더 내려오질 못했습니다. 자, 고상훈 선수가 어깨를 한번 풀어봤어요.
바깥 돌리기 까다로운 배치입니다.
네. 아, 좁히질 못합니다. 좀 길게 빠지는 공이 되고 말았죠.
네. 우선 이제 각도가 하단을 사용해서 분리를 시켜야 되는 각도였는데 각도도 각도지만 이적구 위치가 너무 코너 깊숙이 박혀 있었기 때문에 득점 확률이 굉장히 적었다고 할 수 있죠.
네. 자, 첫 이닝에 공타를 기록했던 쿠드롱.
정교하게 비껴치기 짧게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정확한 진입이 필요하죠. 아, 그러나 투 쿠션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워낙 코너에 있었기 때문에 이 쿠션을 먼저 맞고 들어오기가 난해했어요.
저런 공을 칠 때 거의 대부분 2쿠션을 이제 노리고 칩니다.
네.
조금 길거나 짧으면 3쿠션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자, 두 이닝 연속 공타를 기록하는 쿠드롱. 이때 뭐 고상훈 선수는 도망갈 기회를 잡아줘야 되겠죠.
그렇지만 지금 배치가 너무 만만치 않습니다.
네. 자, 여기서 코너 걸렸으면 좀 앞쪽에서 빠지네요.
네, 역회전 리버스 더블을 구사를 했는데 잘 걸었지만 회전력이 많이 전달돼 버렸습니다.
자, 일단 뭐 최선의 선택이긴 했습니다만은
그렇죠.
어렵고요.
이제 시도하고 그 다음에 득점이 안 됐듯이 지금처럼 쉽지 않은 배치를 넘겨줄 수 있기 때문에
네. 자, 와, 걸렸습니다. 네.
해결해내네요, 쿠드롱 선수.
그렇죠. 네. 참, 네.
입사 반사만을 이용했죠.
정말 이 코너에 딱 들어가 있는 공인데 이거 참 빼내기 쉽지 않거든요. 이걸 맞춰냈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one bank 걸어치기 칩니다.
부드럽게. 저 공간 돌아나갑니다.
자, 고상훈 선수한테는 천만 다행인 상황이죠.
자, 앞서 이제 코너 쪽에 공을 잘 빼내고 오히려 이거는 또 뒷공간으로 공이 빠지네요.
네. 이전 더블 쿠션은 굉장히 득점 확률이 낮았는 반면 성공했고, 지금은 득점 확률이 굉장히 높은 공이었는데 저 사이 공간으로 빠지고 가네요.
네. 그렇죠. 자, 고상훈 선수 두 이닝 연속 공타. 아, 코너를 너무 찝고 나왔습니다.
네, 단쿠션 먼저 맞아버렸죠.
네.
투쿠션을 장장단으로 와야 이제 테이블을 타고 쭉 각도가 세워지는데 단쿠션이 먼저 맞은 상황입니다. 전진력이 조금 많이 발생을 했죠.
네. 3이닝 연속 공타를 기록하는 고상훈 선수고요. 자, 쿠드롱.
네, 비껴치기.
부드럽게 밀었습니다. 코너. 자연스럽게 돌아서 네, 득점 밀고 내려옵니다.
쿠드롱 선수 지금 득점도 득점인데 속도가 너무 좋아요.
네. 자, 정말 부드러운 스트로크를 구사하면서 비껴치기 득점. 자, 대회전. 자, 키스 타이밍이 정확히 일치합니다.
지금 얇은 두께에서 바깥 돌리기 대회전을 잘 구사했지만 키스에 막히고 마네요.
네. 자, 이것도 이적구가 또 레일에 붙어 있기 때문에 좀 까다로운 위치였거든요. 자, 바깥 돌리기.
좀 길어 보입니다. 되나요? 정확하네요.
괜찮아요. 네.
자, 길게 잘 돌렸죠?
잘 들어갔네요.
네. 자, 튕겨냅니다. 옆치기. 넓게 돌아서, 자, 이게 앞쪽에서 짧게 빠지고 말았습니다.
회전이 조금 부족하죠? 네, 두께를 사용해서 회전력을 극대화시키는 비껴치기였지만 일적구의 두께를 더 많이 사용할 수가 없었죠. 키스 타이밍 때문에.
네. 자, 요번 2세트는 좀 느릿느릿 가네요. 네, 타임아웃입니다.
지금도 이제 마땅히 눈에 딱 들어오는 초이스가 없기 때문에 쿠드롱 선수 타임아웃을 불렀거든요.
네. 쿠드롱 선수가 웬만하면 타임아웃을 잘 안 쓰는 선수거든요.
지금
타임아웃을 썼다는 건, 네.
그만큼 배치가 까다롭다는 거죠.
그렇죠. 자, 코너에서 이제 돌아서 나오는 코스를 선택을 했었죠.
네, 앞돌려치기를, 안으로 돌리기를 이제 길게 구사를 한 건데 회전력이 조금 이제 전진력이 많이 발생하는 바람에 회전력이 부족한 상황이 돼버렸죠.
네. 네. 장쿠션을 맞고 돌아와 줘야 되는데요. 너무 내려왔습니다.
네.
자, 걸어치기 앞쪽으로 빠집니다.
지금 고상운 선수 one bank 걸어치기 너무 아쉬운 상황이고요. 회전을 조금 빼고 걸어쳤으면 각도가 조금 더 커지는 현상이 발생해서 득점 확률이 높일 수 있었는데 당점이 조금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좀 빠르게 도망갈 수 있는 기회를 놓쳤어요. 고상운 선수. 자, 쿠드롱.
앞돌려치기 짧게 구사합니다.
오, 살짝 길게 빠지고 말았죠.
키스 때문에 일적구의 두께를 두껍게 사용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서 이제 회전력을 적절히 조절한다는 게 생각보다는 많이 길게 나왔죠.
네. 자, 롱 스트로크로 앞돌리기. 그냥 생각보다는 좀 길게 빠지는 공이 됐습니다.
네, 그렇지만 득점 실패 이후에도 좋은 공을 넘겨주지 않습니다.
네.
쿠드롱 선수.
자, one bank. 네, 들어갑니다.
지금의 one bank는 너무 잘 친 공입니다.
네.
하단 당점으로 이용해서 적당한 분리를 이용한 one bank shot. 깔끔하게 성공했죠.
잘 들어왔어요.
바깥 돌리기로 가네요.
아, 조금 짧게 빠지죠?
코너 깊숙이 잘 들어갔는데 1적구의 두께가 너무 얇게 맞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과 같은 경우는 조금 두껍게 맞고 내공이 전진력이 발생되면서 코너를 돌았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일단 두 점을 먼저 도망가고 있는 고상훈 선수.
자, 1세트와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아마 쿠드롱 선수의 기세는 무섭습니다. 언제 따라붙을지 몰라요.
이걸 뱅크샷으로 가네요.
자, 들어갑니다. 네.
대단합니다.
돌리기. 네.
옆돌려치기가 조금 어렵다고 봤거든요. 그런데 그쪽으로 에이밍을 하길래 어떻게 치려나 궁금했는데 뱅크샷이었네요.
그렇죠. 뱅크샷. 옆돌리기 뱅크샷. 네. <laughs> 보기가 좀 쉽지 않은, 네, 뱅크샷이었는데. 자, 그 다음 또 포인트 이어갑니다.
네, 득점 이후 다시 공 풀렸습니다. 지금 옆돌리기와 바깥돌리기 모두 가능하죠.
네. 자, 바깥돌리기 길게.
조금 길어 보이는데요.
네, 앞쪽으로 지나갑니다.
지금은 1적구 컨트롤에 너무 신경을 썼죠. 얇은 두께에서 당점을 조금 빼고 내공의 각도를 좁혀주려고 이제 그런 의도로 친 공이었는데 좁혀지지 않았죠.
네. 자, 3득점. 옆돌리기 뱅크샷이 아직도 진하게 기억에 남습니다. 아주 인상 깊은 뱅크샷이었는데. 자, 타임아웃을 불렀습니다. 고상훈.
네, 고상훈 선수 흰공 비껴치기를 시도해 볼 수 있겠지만 지금 브릿지가 되게 불편한 상황이죠. 그래서 다른 초이스를 지금 보는 것 같습니다.
네.
Two bank 걸어치기로 가네요.
아, 그러나 너무 정면으로 밀고 내려왔어요.
네, 조금만 더 얇게 맞았으면 득점 확률이 있어 보였는데 너무나 어려운 공이었습니다.
네. 자, 들어갔으면 아주 멋진 샷이 될 뻔했어요.
네, 그리고 지금 one bank 걸어치기가
걸렸죠? 아, 그러나 앞쪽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거의 뭐 근접했었는데요.
지금 one bank 걸어치기는 짧게 구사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쿠드롱 선수가 당점을 너무 낮게 사용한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더 짧아지는 상황이 발생이 됐죠.
일적구 맞고 공의 각도가 확 꺾여버리죠.
네. 자, 다시 뱅크샷 시도입니다. 고상훈. 아, 사이 공간으로 빠졌어요.
코너에서 각도가 많이 형성이 되는 바람에 스피드로 조절을 하는 상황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어차피 당점은 똑같이 회전을 많이 사용하는 상황인데 스피드가 조금 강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쿠드롱. 자, 놓치지 않습니다.
네, 포지션까지 가능한 바깥 돌리기였고요.
자, 노란색 공이 레일에 들어와 붙었고요.
네, 이번 2세트에서는 쿠드롱 선수의 포지션 플레이가 마음대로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1세트는 뭐 거의 포지션 디자이너였었는데요.
자동이었죠.
네.
자, 더블 쿠션으로 가네요.
부드럽게 코너를 향해서 너무 코너로 가죠? 살짝 돌아서 오, 됐죠.
이 어려운 배치도 해결을 해내네요.
네. 자, 아주 뭐 부드럽게 잘 타고 내려왔어요.
이어지는 비껴치기 짧게.
충분히 내려옵니다. 자, 또 이제 풀리기 시작했네요.
다시 한번 빨간 공 바깥 돌리기가 가능하죠.
네.
자, 하단 당점을 이용해서
자, 전 타고 잘 내려옵니다. 여기서 앞쪽 살짝 지나가는데요.
회전력이 많이 살았네요.
네.
키스를 빼기 위해서 일적구의 두께를 두껍게 사용할 수밖에 없다 보니 그러면서 내공의 회전력이 많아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살짝 길어졌습니다.
아, 종이 한 장 차이로 빠집니다. 네. 자, 앞쪽 돌아서 대회전.
조금 길어 보이네요.
아슬아슬하죠? 네.
지금도 고상운 선수 너무 잘 친 공이에요, 지금.
살짝 길게 빠졌어요. 아, 네.
1적구 키스 빼는 두께를 너무나 잘 쳤는데 아쉽게 빠지고 마네요.
안타까워하면서 자리로 돌아가는 고상운 선수였습니다. 자, 쿠드롱 8대4 넉점 앞서는 가운데.
안으로 돌리기 짧게 구사합니다.
네.
두꺼워요, 조금.
자, 살짝 짧은 진입.
키스도 날 뻔했고 키스가 비록 안 났지만 살짝 짧았죠.
네.
쿠드롱 선수는 치자마자 알았어요. 아, 두껍게 맞았다.
네. 자, 여기서 툭 쳐놓고, 네.
바로 일어나서 들어가죠.
네. 자리로. 네. 자, 쓰리뱅크. 이번엔 성공합니다.
지금은 너무나 확률 좋게 서 있었던 3뱅크였기 때문에 놓치면 너무나 뼈아픈 상황이었죠.
네. 자, 이번 세트 두 개째 뱅크샷 성공.
옆돌리기로 가네요.
자, 쭉 타고 내려옵니다만은 조금 짧게.
회전이 조금 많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선수들 사이에서는 반팁 싸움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한 팁, 두 팁이 아니라 1.5팁, 반팁 이렇게 반팁으로 나누는 상황이거든요.
네.
당점이 네.
그만큼 이제 예민한 거죠. 자, 바깥 돌리기. 자, 득점 갑니다.
이적구가 너무 잘 맞아줬는데
네. 자, 브릿지가 약간 거슬리죠?
브릿지의 방해를 받습니다. 지금
그대로 노리게 될지. 자, 일단 포지션 자체를 바꿨죠.
안으로 돌리기 대회전을 봅니다. 진행 좋죠?
자, 네, 길게.
조금 길게 빠지네요.
자,
2세트도 보면은 지금 쿠드롱 선수 포지션 플레이는 되는데 이적구가 조금 안 좋게 맞아서 브릿지의 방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네. 네. 자, 고상운 선수 일단 기회를 잡은 듯.
안으로 돌리기 대회전.
자, 득점. 다음 포지션이 중요하겠죠?
네, 바깥 돌리기 구사할 수도 있겠지만 one bank 넣어치기를 구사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네, 한번 욕심을 내볼 수 있겠어요. 들어가면 동점.
실제로 난이도로 따지자면 one bank 넣어치기가 더 편안하고 쉽습니다.
이렇게. 네. 자, 아슬아슬한데요. 네. 살짝 길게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너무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속도가 너무 천천히 왔죠.
네. 자, 2점짜리가 제로로 바뀌는 순간. 자, 아쉬움을 남기는 지금 one bank 넣어치기였어요. 그러면서 오히려 쿠드롱에게는 기회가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안으로 돌리기 조금 두꺼웠습니다.
오,
쿠드롱 선수 지금 두께 미스가 조금 보이죠?
네. 두껍게 들어가면서 오히려 좀 짧은 진입을 보여줬는데요.
멀리 있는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할 때 두께 미스를 많이 합니다. 아무리 선수여도.
네. 자, 공 한 개 정도의 차이가 났어요. 자, 2점 차입니다. 고상훈. 옆돌리기.
좁은 각 옆돌리기.
자, 잘 좁히면서 내려오죠. 네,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잘 풀어냈어요.
지금은 두께만을 사용해서 no English 무회전으로 입사반사만 이용해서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네. 자, 이게 자칫 잘못하면 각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회전이 들어가지 않게 잘 조절했죠.
옆돌리기 다시 한번.
짧아요.
자, 이번 공은 짧게.
지금도 고상훈 선수가 일목적구 컨트롤에 너무 신경을 썼죠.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짧게 진행되고 말았습니다.
네. 자, 다득점이 지금 나오지 않습니다. 고상훈 선수로서도 이게 좀 갑갑하겠죠. 자, 한 점 차 앞서고 있는 쿠드롱.
횡단샷으로 갑니다.
빠질 공간이 없었어요.
네, 지금은 이목적구의 위치가 빠질 수가 없는 형태로 서 있었기 때문에 득점 확률이 굉장히 높았죠.
네.
옆돌리기 바로 구사하겠죠.
부드럽게 옆돌리기. 놓치지 않습니다. 연속 득점.
대회전으로 구사도 가능했지만 저렇게 바로 직접 구사하는 게 다음 공 포지션을 위해서는 훨씬 용이합니다.
네.
자, 1세트와는 다르게 2세트가 좀 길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짧게 잘 돌렸어요.
분리를 잘 시켜줬고요. 다시 한번 바깥 돌리기가 가능해 보이죠?
자, 직선 라인에 딱 들어와 주네요. 자, 키스 잘 풀어내고 정확한 각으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옆돌리기 포지션이겠죠? 이 정도면.
자, 엇각 옆돌리기. 부담 없이 풀어냅니다.
두께를 사용해서 회전력을 살려준 이유는 득점 확률을 높여주기 위해서였죠.
네. 단번에 세트포인트 쿠드롱. 옆돌리기. 자, 한 번에 풀어낼 수 있을 듯 길게.
네, 좋습니다.
자, 한 번에 네. 하이란 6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고상운 선수 옆돌리기 쉬운 포지션을 놓치고 바로 6점을 맞고 세트가 끝나버리네요.
그렇죠. 아, 정말 네. 빠른 경기 운영. 쿠드롱 군더더기 없이 6점 마무리. 1세트보다는 이닝이 좀 더 길긴 했는데 플레잉 타이밍에는 뭐 크게 영향을 주질 않았네요.
네, 너무나 빨리 끝나는 느낌입니다.
그렇죠. 네. 다음 세트를 준비해야 되는 고상운 선수입니다. 자, 2세트 15대 8, 2대 0으로 앞서고 있는 쿠드롱입니다.